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번 의성 산불로 주왕산 국립공원은 전체 면적의 무려 사분의 일이 산불 영향 범위 안에 포함됐습니다. 특히 영덕으로 향하던 불길이 지나간 주왕산 북쪽에 피해가 집중됐는데요. 등산객들의 주왕산 입산 금지가 사월 말까지 이어질 걸로 예고되면서 사과와 함께 청송경제의 한 축을 담당하던 관광산업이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홍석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산불이 휩쓸고 간 주왕산. 푸른 잎이 앞다퉈 돋아나던 나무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검게 불타 바싹 마른 앙상한 나무들이 능선을 따라 끝없이 이어집니다. 영덕을 향해 내달리던 불길이 타고 넘은 서쪽 경사면들은 하나같이 모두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주왕산 국립공원의 탐방로는 크게 세 갈래로 나뉩니다. 그중에 가장 북쪽에 위치한 달기폭포 방면의 피해가 가장 큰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달기폭포를 찾는 등산객들을 안내하던 탐방지원센터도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전소돼 잔해만 황폐하게 남았습니다. 주왕산 국립공원 전체 구역의 무려 사분의 일, 이천오백 헥타르가 산불 피해를 입은 가운데 입산 통제는 사월 말까지 한 달 더 연장될 것으로 보입니다. 청송 지역 관광의 큰 축을 담당하던 주왕산 손님들이 뚝 끊기면서 주변 식당들은 사실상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절경을 자랑하던 주왕산이 언제쯤 제 모습을 찾을지 기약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더 기막힙니다.
사월 달부터는 장사가 시작되니까 뭐 준비도 많이 해놓은 상태인데 이렇게 돼가지고 뭐 음, 봄 장사는 이제 접었다고 봐야 됩니다. 이렇게 가면 가을까지 장사가 될지도 모르겠어요.
국내에서 제주도 등 다섯 곳뿐인 유네스코 세계 지질공원에 등재돼 있기도 한 청송군. 청정 자연이 지역경제의 원천이자 미래 동력이던 청송군이 기록적인 산불 피해 앞에서 크게 휘청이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홍석준입니다.
경북 다섯 개 시군을 태운 의성 산불은 최초 발화지가 두 곳 이상으로 알려졌습니다. 안평면과 안계면 등에서 각각 발생한 산불이 합쳐진 건데요. 경찰은 각 발화 지점에서 불을 낸 실화자에 대한 수사에 본격 착수했습니다. 김서영 기자입니다.
지난 이십이일 오후 두 시 반쯤 경북 서산 영덕고속도로 인근 야산에서 잿빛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주유소 간판이 흔들릴 정도로 강한 바람에 연기가 점점 커지고 약 이십 분 만에 시뻘건 불길이 치솟습니다. 의성 산불의 주요 발화 지점 가운데 하나로 알려진 의성군 안계면의 화재입니다. 화재 현장으로 추정되는 과수원에는 농약병 등 각종 농자재를 태운 흔적이 검게 남아 있습니다.
여기 경찰분 나오니까 세 분이 계셨고 여기 또 밥 주인이 계셨는데 근데 어디서 불났냐고 그러니까 누, 그래 나도 몰라요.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의성 안계면 산불의 최초 발화 지점으로 추정되는 과수원입니다. 여기서 시작한 불이 동진에 안동까지 옮겨 붙었습니다. 의성 산불을 조사 중인 경찰은 안계면 산불에 대해 의성군 특별사법경찰로부터 사건을 넘겨받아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또 다른 최초 발화지로 알려진 의성군 안평면의 한 야산. 국립과학수사연구원 조사팀이 무덤가에서 조심히 흙을 담습니다. 드론을 띄워 불이 번져나간 양상도 확인합니다.
최초 발화 지점과 발화 원인을 규명하기 위해 국과수, 소방 등과 함께 합동 감식을 실시했으며 오늘 감식 결과를 토대로 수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경북경찰청은 앞서 의성군으로부터 안평면 산불 관련 사건을 넘겨받은 뒤 실화자로 추정되는 오십 대 남성을 산림보호법 위반 혐의 등으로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하지만 이 남성은 현재 혐의를 부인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 등은 현재 묘지에 있던 라이터를 비롯한 증거물을 분석 중인데 약 삼 주는 지나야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김서연입니다.
산불 이재민에 대한 본격적인 피해 조사도 시작됐습니다. 천문학적인 피해를 본 경북 북부 지역은 농업 기반이 흔들리는 건 물론이고 지방 소멸이 더욱 앞당겨질 수도 있다는 암울한 관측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 소식은 김경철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옷 한 벌 숟가락 하나 가지고 나오지 못한 채 간신히 몸만 피한 주민들. 삶의 터전을 송두리째 잃어버린 이들이 아침부터 달려간 곳은 면사무소였습니다.
사과밭 전체가 이만 오천 평 다 탔고요. 집도 완전히 전소되고 신발도 하나 못 건져오고 그냥 나왔어요. 구 년차 귀농 꿈 많은 사람인데 <laughs> 진짜 노력 열심히 했거든요.
타고 무너지고 사라진 것들을 하나하나 떠올려 기록해보지만 끝도 없습니다.
실제 그 안에 자잘한 것들이 비싸잖아요. 그런 것들을 못 들고 나왔으니까 억울하지 않게 피해 조사를 해줬으면 싶은 거죠.
피해 신고 접수와 함께 현장 조사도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저 야옥집 지어놨는데 요새 질러 채, 최하도 한 이억은 들어야 되는데 그 집만 해도 그런 정부에서 좀 뭐 어떻게 줄라는지 그게 그게 문제지.
하지만 피해 보상은 턱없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집이 전소됐을 경우에도 보상금은 최대 삼천육백만 원에 불과하고 작은 농기계들은 아예 보상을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농사짓는 사람이 그 농기계 저 트랙터하고 경차하고 가지고 다른 건 숫자 더 많은데 더 필요한 건데 그걸 못 해준다 하면 말이 아니지.
이번 산불로 인해 경북의 농작물 피해는 현재까지 천오백여 헥타르로 집계됐는데 아직 피해 신고가 접수 중인 만큼 규모는 훨씬 더 커질 수 있습니다. 농업이 무너지고 마을이 사라지면서 경북 북부 지역의 소멸은 더욱 앞당겨질 거란 암울한 전망도 조심스레 나오고 있습니다. 이곳 안동 고천리 마을 주민들은 대부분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인데요. 그렇지 않아도 소멸 위기에 직면한 마을이 이번 산불로 초토화되며 소멸 시계가 점점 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걱정하는 거는 농촌이 소멸 위기가 아니라 농촌이 그냥 절단이 났다. 더 이상 살 수가 없는 마을들이 많이 생기죠. 마을 전체가 그냥 아예 예, 공동화되는 이런 마을들도 아마 이번에 조사를 해보면 많이 나올 겁니다. 그게 소멸 아니겠습니까?
전문가들은 재배 면적 기준으로 돼 있는 현 보상 제도를 현실성 있게 개편하고 피해 마을엔 공동 주거시설과 공동 영농법인을 만드는 등 특단의 대책이 필요한 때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경철입니다.
대구시가 경북 대형 산불과 관련해 오억 원을 지원하고 의료 인력을 파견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한편 메마른 날씨와 강풍 등으로 산불 발생 위기가 커졌다며 입산 금지를 주요 내용으로 하는 긴급 행정명령도 내렸습니다. 박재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구시가 최악의 산불 피해를 입은 경북에 복구에 필요한 자원을 최대한 동원합니다. 우선 재해구호기금 오억 원으로 피해가 극심한 의성군, 안동시, 청송군, 영양군, 영덕군에 각각 일억 원씩을 지원합니다. 다음 달 말까지 시민성금 특별 모금도 전개합니다. 이재민을 위해 생필품을 전달하고 대구의료원 소속 의료인력 일곱 명을 파견하기로 했습니다. 피해 지역 요양시설과 장애인 거주시설 입소자 삼백여 명을 대구 지역 시설로 옮기고 이재민 환자들을 위해 이십사 시간 응급실 비상진료체계를 가동하고 삼십육 병상을 추가로 확보할 예정입니다. 농산물 팔아주기 활동도 추진합니다.
지역기업 및 민간단체와 함께 속옷, 양말, 침구류 등 생필품의 추가 지원 방안을 논의하고 있으며 의사회 및 병원급 이상 의료기관 등과도 의료인력 파견 등의 지원 방안에 대해 협의하고 있습니다.
대형 산불 발생 위기가 지속되자 대구시는 내일부터 입산 금지 등을 내용으로 하는 긴급 행정명령을 발령합니다. 입산 금지 대상은 팔공산, 앞산, 비슬산 등 입산객이 많은 주요 아홉 개 구역, 아미산, 초래산, 마정산, 대덕산 등 산불 발생 시 대형화 위험이 큰 구역, 함지산, 구봉산 등 과거 산불 발생 지역입니다. 구청장 군수가 지정한 일부 등산로 구간은 제외합니다. 특히 팔공산 국립공원은 탐방로 스물한 개 구간 중 열일곱 개 구간 입산을 오늘부터 통제했는데 하늘정원 탐방지원센터에서 비로봉 구간 등 네 개 구간만 출입이 가능합니다. 또한 두류공원 등 독립된 도시공원, 공식 출입로를 갖춘 사찰, 허가된 펜션이나 식당, 케이블카 시설 등 일부 구역도 출입이 허용됩니다. 산림에서 불을 피우거나 담배를 피우는 행위, 쓰레기 소각 등 모든 화기 사용은 전면 제한됩니다.
이번 조치는 전국적 산불 확산에 따른 엄중한 상황과 대형화 가능성에 대한 불가피한 조치이므로 시민 여러분들의 양해와 적극적인 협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 밖에 대구시는 특전사와 해병대 등 군경 출신의 재난 분야 전문가들을 포함한 스무 명의 정규 조직으로 구성된 재난안전기동대를 창설해 산불과 산사태, 화재 등 각종 재난에 신속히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재영입니다.
경북대를 비롯한 대구 지역의 네 개 의과대학 모두 의대생들이 전원 또는 대부분이 복귀했거나 복귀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일단 교육 현장으로 돌아온 것은 다행스러운 일이지만 그렇다고 문제가 완전히 해결된 것은 아닙니다. 한 고비를 넘긴 의대생 복귀 문제, 김철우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경북대와 영남대, 계명대 의대생들이 학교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경북대는 의대생들이 복귀 의사를 밝히자 어제 자정까지 다시 신청을 받았고 영남대와 계명대도 학생들의 복귀가 잇따랐습니다.
단과대학 측에서 본부에 공식 요청을 해서 그 복학원 접수를 어제 자정까지 마감을 한 거는 시스템으로 한 건 아니고 이메일을 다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구 가톨릭대는 지난해 납부한 등록금을 자동 이월시키면서 등록이 모두 된 상태로 추가로 휴학계를 내는지 여부가 남았지만 전반적인 복귀 분위기 속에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교육 현장으로의 완전 복귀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의대생들이 투쟁 방식을 바꾸겠다는 방침을 밝힌 가운데 복귀하는 것이라 수업 거부 등 문제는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어, 문제는 이제 학생들이 계속 수업을 거부할 거냐 안 할 거냐가 관건이라 회의를 하고 이제 대책을 좀 이제 만약에 안 돌아올 경우 어떻게 할 건지 돌아올 경우 어떻게 할 건지.
일부에서는 복귀 후 추가로 휴학계 내려는 움직임도 있습니다.
학생들 복학교 내고 휴학교 내겠죠. 제적은 안 당하겠다. 뭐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학교 바깥에서 반대하던 것이 학교 안으로 옮겨왔다는 것에 불과할 뿐 문제가 해결된 것은 아니라는 인식이 강한 가운데 의대생과 대학, 정부 간의 줄다리기는 새로운 형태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김철우입니다.
프로농구 대구 한국가스공사가 정규 시즌 종료를 세 경기 앞두고 육 강 진출을 확정했습니다. 선두 서울 에스케이를 상대로 치열한 접전 끝 막판 뒤집기로 승리해 기쁨을 더했는데요. 짜릿했던 순간과 가스공사의 남은 목표, 서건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이미 정규리그 일 위를 확정한 에스케이와 봄농구 자력 진출에 일 승만 남겨둔 가스공사의 정규리그 마지막 맞대결. 간절함은 가스공사가 컸지만 여유롭게 경기에 임한 상대와의 맞대결은 쉽지 않았습니다. 역전과 재역전을 주고받았던 경기는 마지막 일 분 동안 엄청난 에너지를 뿜어냅니다. 두 점 차로 추격하던 가스공사는 종료 삼 점 삼 초를 남기고 삼 점 라인에서 던진 정성우의 슛이 림을 통과하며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육 강을 확정지려고 하는 마음이나 또 대구 팬분들한테 좀 확정짓는 모습을 홈에서 좀 보여주려고 했던 부분이 좀 정성우 선수한테 좀 행운 있게 좀 삼 점 슛이 들어가지 않았나. 좀 간절했던 부분이 좀 그게 연결이 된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 야심찬 영입으로 팀에 합류한 정성우는 강혁 감독이 원하던 수비의 핵심은 물론 결정적 한방까지 더하며 팀을 봄으로 이끌었습니다.
마지막에 어, 기분 좋게 승리할 수 있어가지고 어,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오늘 경기를 통해서 저희가 자력으로 육 강 진출을 좀 확정 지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아무래도 제가 이적한 첫 해에 어, 뭐랄까 제 손으로 좀 어, 예, 이걸 확정 지을 수 있었다는 어, 이 순간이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모두가 하위권으로 분류했지만 시즌 내내 오 할 승률 이상을 지켜낸 가스공사는 시즌 전 내걸었던 봄농구 진출을 이뤄냈습니다.
시즌 전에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은 지켰고요. 음, 거기 끝이 아니고 저희는 대구 팬분들한테 이 코트에서 한 경기라도 더 보여주고 싶어요. 더 많이 보여주고 싶기, 선수들도 똑같을 겁니다.
최소 육 위를 확보한 가스공사는 이제 남은 경기에서 일 승만 추가해도 역대 최고 순위인 오 위, 이 승을 추가하면 창단 최다인 시즌 이십팔 승을 기록합니다. 감독의 약속과 이적생의 마무리가 함께한 홈경기를 뒤로한 가스공사는 시즌 마지막 서울 원정과 케이티 모비스와의 홈경기를 치른 뒤 사월 둘째 주말 팀의 두 번째 플레이오프에 돌입합니다. MBC 뉴스 서건입니다.
오늘 오후 세 시쯤 대구 남구 봉덕동 앞산 은적사 인근에서 난 불이 한 시간 오십여 분 만에 모두 꺼졌습니다. 이 불로 산림 약 백육십오 제곱미터가 불에 탔습니다. 소방당국은 불이 시작된 곳이 등산로는 아니라며 정확한 화재 원인과 피해 규모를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앞선 오후 세 시 오십오 분쯤 대구 남구는 화재 신고 사십팔 분 만에 인근 주민과 등산객은 안전사고에 주의해달라는 재난 문자를 보냈습니다.
대구 서구 염색산업단지 하수관로 폐수 유출과 관련해 폐수관로 관리기관인 염색산단관리공단과 아홉 개 업체가 법을 위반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대구시 등 합동조사단에 따르면 염색산단관리공단은 자체 관리하는 폐수관로에 칠 센티미터 틈이 생겨 폐수가 하수관로로 흘러 들어가게 한 혐의로 시 특별사법경찰에 고발됐습니다. 업체 다섯 곳은 폐수 유출 시설을 제대로 설치하지 않았고 네 개 업체는 작업일지를 쓰지 않았습니다. 이들 업체는 조업정지 십 일이나 고발 조치됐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경북도의회의 협력에 힘입어 삼십만 원의 긴급 재난지원금을 안동과 의성, 청송, 영양, 영덕 주민 모두에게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지사는 산불로 관광과 외식업 등 지역 경제가 사실상 멈췄고 지역민들은 며칠 동안 연기와 재로 신체적 피해도 입었다면서 피해자를 특정하기도 어려워 선별할 기준을 마련할 시간도 부족하다며 산불 피해 지역의 모든 도민에게 현금을 지원하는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산림청이 대형 산불이 발생한 지역의 이 차 피해를 막기 위한 긴급 진단팀을 파견합니다. 대상지는 경북 의성과 안동, 영양, 청송, 영덕, 경남 산청, 하동, 울산시 울주군 등 여덟 곳입니다. 산사태 분야 전문기관인 한국치산기술협회와 민간 전문가 등으로 구성된 긴급진단팀은 위성과 드론으로 확보한 영상자료를 분석해 산불 피해 강도를 파악하고 마을과 공공시설 등에 대한 현장 조사를 벌입니다. 산림청은 피해 지역의 위험도에 따라 응급복구와 연내 복구, 항구 복구 대상지와 계획을 세우고 지원할 계획입니다. 경북도교육청이 의성과 안동 등 산불 피해 지역의 학교에 특별교육재정 수요 지원비 예비비를 활용한 긴급 지원에 나섰습니다. 경북도교육청은 학교의 청소비와 공기청정기를 추가 긴급 지원한다고 오늘 밝혔습니다.